자, 지금 이 위 자리 경쟁이 사실 더 뜨겁거든요. 토트넘, 맨체스터 시티, 그리고 아스날.
지금 뭐 역대 가장 치열한 이제 후반기 챔피언스리그 진출권 싸움 일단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이 위 가능성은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승점 사십구 점의 맨체스터 시티를 좀 높게 보고 있거든요. 오히려 토트넘, 아스날, 리버풀, 맨유가 엄청난 삼, 사 위권 싸움을 펼칠 것이다. 네 팀이요.
네.
저는 일단은 그렇게 보고 있어요.
요즘 제수스 효과라는 게 있잖아요. 어, 제가 제수스 선수 그 한 육 개월 전쯤에 말씀드릴 때 아구에로 선수가 좀 추이를 타야 될 거다, 이 선수가 오게 되면.
어.
그런데 지금 그것이 어떻게 보면 좀 현실화가 돼 있고, 어, 제가 봤을 때는 제수스의 등장이 동기부여를 더 강화시킬 수도 있는 상황이라서 결국은 약간 모험수를 걸더라도 파괴력을 발휘해서 이 승점차를 극복을 해야 되는데, 그런 힘을 가진 쪽은 맨시티가 아니, 아닐까. 그러니까 과르디올라 감독이 뭐 여러 가지 지금, 어, 프리미어리그 뭐 초보라서 뭐, 어, 비판도 많이 받고 한 상황이긴 합니다만, 전체적으로 맨시티가 좋았던 아주 시즌 초반의 그 화력을 추억을 해서 조금만 다시 재현을 시켜준다면 그래도 이 승점차의 극복에 가장 가까이 있는 팀은 맨시티다. 저는 장 의원님 말씀에 아주 적극 동의를 합니다.
선수들의 컨디션에 따라서 집중해야 될 경기에 맨시티는 위력을 발휘할 가능성이 커졌다. 네, 그러한 로테이션이 지금 가능해졌습니다. 그래서 챔피언스리그를 병행하고 있습니다만 만약에 이 체제가 상당히 잘 돌아갈 수 있으면 그대로 연승을 갈 수 있는 파괴력을 분명히 가지고 있다. 그럴 경우에는 이제 마지막 첼시 원정 때 연승으로 가면서 첼시가 의외의 복병들에게 조금 발목을 잡히는 경우들이 생길 경우 막판까지 가야 되는 상황이 연출이 될 가능성이 있고 그 키를 맨시티가 쥐고 있지 않나.
네. 쥐고 있다.
네, 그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
오.
물론 맨시티에도 불안감이 전혀 없는 건 아닙니다. 지금 맞상대들한테 예를 들어 물리거나 그러면 비판이 올라오면서 어떤 수비력 문제가 또 불거지면서 뭔가 좀 안 좋은 쪽으로 갈 수도 있는데, 어찌됐건 잘 될 경우를 가정했을 때는 그래도 첼시에 가장 가까이 갈 수 있는 팀은 맨시티다.
그렇죠. 그러니까 제가 강팀과의 경기에서 물론 지금 해당된 팀들이 조금 서운할 수 있겠습니다. 왜 그 얘기에서 파괴력을 줄 수 있냐라는 얘기를 했냐면 지금 제수스가 들어가면서 조코 자원이 풍부해졌고요. 후반에 조금 어려울 때도 변화를 줄 수 있는 힘, 이 힘이 아마 생길 것 같다. 저도 맨시티에게 조금 더 높은 점수를 줄 수 있겠고요.
네.